레딧발 삼 점 사 나선비경 캐릭 픽률? 행양배 바로 밑에 시노부 있네. 이게 현재 시노부의 위치를 보여주는 게 아닐까. 제가 지금 현재 원신에서 가장 사기인 원소 반응으로 말하면은 첫 번째가 개화, 두 번째가 만개. 왜 개화랑 만개가 사기냐면은 난이도가 너무 낮아요. 증발이건 융해건 순서 신경 써야 되고, 궁 굴리는 거 신경 써야 되고, 뭐 원소 에너지 신경 써야 되고, 신경 써야 될 게 더럽게 많은데 개화는 그냥 닐루 켜놓고 궁 쓰고 E 쓰고 궁 쓰고 E 쓰고 궁 쓰고 E 쓰고 하면 끝나요. 그리고 만개 같은 경우도 보통 쓰면은 이제 나행시 이렇게 쓰잖아요. 나히다, 행추, 시노부. 나히다 그냥 E 붙이고 궁 쓴 다음에 행추 궁 쓰고 E 두 번 돌리고 재래검으로 그 다음에 시노부 E 딱 키면은 그냥 만개가 우수수 박혀요. 이게 진짜 난이도 대비에 비해서 너무 말이 안 돼. 여기 중국발 원신 티어표 여기 아라이탐이랑 원액이 처박혀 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왜 이게 원액이 여기 있냐. 말 그대로 원액이 여기 있는 이유, 영 티어에 있는 이유는 개화 반응이랑 만개 반응이 둘 다 원액을 사용하는 반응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이렇게 영 티어로 박아 놓은 거다. 그리고 실상 이 원액을 사용하는 반응인 만개, 발화, 개화 이런 반응들은 취급이 다르지 않을 것이다. 그니까 지금 이런 경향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현재 나히다가 top tier에 있는 이유, 그리고 아라이탐이 신캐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오십칠 퍼센트의 기용률을 가지고 있는 이유, 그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왜 행양배가 시노부보다 그럼 위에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이 친구들은 원래 키워진 캐릭터잖아요. 개화 반응이나 만개 반응이나 일단 파티가 하나 더 나오고, 그리고 얘네들은 다른 파티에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면은 얘네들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시노부를 쓰는 거지, 얘네들이 이제 아래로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시노부, 피슬, 요요 이 친구 라인업들을 보면은 이 친구들이 현재 어디 쓰이고 있냐. 발산 촉진에 쓰이죠. 흔히 말하는 촉발 반응에 쓰이죠. 요요도 개화 파티에 쓰이죠. 지금 이 원조 사기 라인업이라고 불렸던 사성 라인업, 행양배 제외하고는 이 친구들 세 명이 지금 전부 다 풀이랑 관련된 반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쭉 보시면 알잖아요. 나히다 제외하고 카즈하, 야란, 라이덴, 종려 이 라인업은 기존에 쓰이던 반응이죠. 그리고 아라이탐 신규 반응이죠. 코코미는 이제 개화 반응에 쓰일 수 있죠. 미코가 왜 여기 있겠습니까? 미코도 똑같아요. 촉발 반응용으로 쓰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상 지금 카즈하, 야란, 라이덴, 종려 이런 원래 키워져 있던 애들 제외하고 나히다, 아라이탐, 코코미, 미코, 닐루 이 라인업까지가 현재 전부 다 풀 반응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원래 티어가 높았던 애들 제외하고는 전부 다 그냥 풀 반응 위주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게임이. 생각을 해보면은 닐루를 거른 사람들이 얼마나 억울하겠어. <laughs> 내가 사이노도 안 뽑고 닐루도 안 뽑고 나히다 때문에 이제 둘 다 걸렀는데 개화 반응을 쓰려면은 닐루가 있어야 돼. 이게 무슨 소리야. 그냥 날벼락 떨어지는 소리지. 너무 억울하지. 그리고 여기 여행자도 보시면은 풀행자도 무려 칠 점 사일 퍼센트라는 기염을 토하고 있고요. 이 친구가 왜 여기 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아래에 있는 친구들 보십시오. 이 처참한 픽률. 지금 원래 있던 친구들의 픽률이 낮아진 거 보세요. 호두는 뭐 원래 적폐라고 친다고 해도, 그리고 아야토. 아야토가 올라온 이유도 딱 그거죠. 만개. 아야토, 나히다 행추 시노부. 이 만개 발사대로 쓰이는 아야토가 이제 떡상을 한 거죠. 똑같이 마찬가지로. 그리고 아야카랑 신학은 뭐 같이 붙어가지고 들어가는 거고, 소는 이번 후반부에서 좀 쓸만해가지고 쓰이는 거고, 사이노 뽑으신 분들이 쓰는 거고, 그리고 이 아래 라인업들을 보면은 처참하죠. 알베도, 가무, 요이미야, 방랑자, 이토, 벤티, 유라, 클레, 다이루크는 영 점 사일 퍼센트 이루고요. 얼마나 지금 취급이 이렇습니까? 옛날에 있던 반응들이. 근데 놀랍게도 풀수저를 들고 있음에도 픽률이 이 점 칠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 콜레이. 엠버 친구 아니랄까봐. 콜레이는 단점이 너무 명확하죠. 이 스킬이 후딜이 너무 길고 Q도 너무 범위가 좁아가지고 단시간에 풀을 묻히는 용도로 사용하면 나쁘지 않은데, 근데 실상 장기간으로 풀을 묻혀주는 애들이 더 필요한 실정이라서 콜레이는 이제 좀 제외가 된 거죠. 그리고 토마도 이제 픽률이 조금 올라온 이유는 발화 반응으로 쓰기 위해서 올라온 거고요. 근데 요요가 픽률이 그렇게 기대한 것만큼 픽률이 높지 않은 이유? 그건 왜냐면 닐루 때문에 그래요. 왜냐? 여기가 아마 닐루가 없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정확하게 요요를 써먹으려면은 다른 파티에 써먹어도 되지만 닐루랑 같이 쓰는 게 베스트란 말이에요. 닐루가 없어가지고 요요를 안 쓰는 사람들이 좀 있을 거예요. 왜냐면 요요는 촉발 반응 쪽보다는 개화 반응 쪽에 좀 더 특화된 애라서 개화 반응이랑 같이 쓰는 게 훨씬 더 좋은데, 나히다를 뽑기 위해서 닐루를 걸렀던 사람들이 많을 거라서 그래서 요요가 픽률이 그렇게 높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아마 보유율일 거예요. 삼십삼 점 사이 퍼센트. 이제 보유율을 보면은 이게 나오는 거지. 요요는 픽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 보유율 대비. 왜? 닐루가 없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게 진실의 파편인 거죠. 요요는 사실 픽률이 낮은 게 아니었다. 그리고 뭐 사라야, 라이덴 강화용으로 쓰는 사람들이 많고, 파루잔이 픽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 이유는 결국 파루잔이 기용될 시점은 파루잔을 육 도를 달성했을 때가 훨씬 더 많으니까 보유율에 비해서 그렇게 기용률이 높지 않은 거죠. 실제로 바람 캐릭터들 보면은 지금 소랑 방랑자가 이 정도 취급을 받고 있는데 파루잔이 같이 출동하기에는 너무나도 이 친구들 사용률이 좀 낮다. 그리고 이 티어를 통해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는 나히다가 서열 정리를 했다. 나히다가 완벽하게 지금 신들 서열 정리를 싹 다 한 거죠. 나히다가 서열 정리를 한 이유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나히다는 모든 풀 반응에 관여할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뭐 촉진 발산 반응이든 개화 반응이든 만개 반응이든 발화 반응이든 연소 반응이든 현존하는 모든 풀 반응에 관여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기 때문에 현재 풀이 이렇게 위상이 높은 시점에서 전부 다 신들을 서열 정리를 해버렸다라는 게 드러난 거죠. 더 충격적인 건 이런 걸 봐야 돼요. 상시 애들을 좀 보면은 더 충격적인 거지. 다이루크나 각청 이런 애들 보면은 상시의 실패다. 그 와중에 타이나리는 풀수저라서 그나마 살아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사실 더 하나, 알베도가 살아있다. 아직까진 실직하지 않았다라는 게 어느 정도 드러난 겁니다. 가모랑 요이미야, 방랑자, 이토보다 높은 수준이에요. 근데 알베도가 왜 살아있냐? 진짜로 말 그대로 서브들이 비어있으면은 무난하게 넣을 수 있는 게 알베도거든요. 대충 넣어가지고 장판만 깔면은 딜을 어느 정도 해주는 친구니까. 근데 아마 지금 현재 이 티어 리스트도 많이 뒤집힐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이번에 호두랑 야란이 복각을 하기 때문에 보유율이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오십삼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인데 야란이 복각을 하면서 야란 보유율이 훨씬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픽률이 뒤집어질 가능성이 좀 많이 높습니다. 최근에 카즈하도 원래 덜 쓰이다가 이번에 쓰이는 이유가 뭐냐면은 후반부 방에서 몹을 모아야 될 경우가 많아가지고 카즈하가 이번에 많이 쓰이는 거거든요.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거는 아라이탐이죠. 아라이탐이 보유율에 비해서 사용률이 높으니까 그만큼 현재 아라이탐이 위상이 되게 높다라는 거죠. 다른 거보단. 정확히 삼 점 사 캐릭터 픽률이 보여주는 게 뭐냐면은 모든 원소 반응을 풀이 싹 다 정리해버렸다. 아무튼 픽률 정리는 그렇게 딱 끝나지 않나. 풀 캐릭터의 시대가 도래했다. 나히다가 서열을 다 정리해버렸다 정도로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